자, 선생님이 이렇게 흙 붙였어요. 이거는, 음, 너무 확 하면 떨어질 수 있어서 살짝 기울여서 보여주면 여기 뚱뚱하죠, 여기가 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쪽은 조금 깨끗하게 둬도 괜찮거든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준 이거 다육이 있어요. 다육이. 다육이는 이렇게 꺼내서 흙을 털어주세요. 흙을 털어, 털어, 털어. 그러면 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나왔죠? 그리고 예쁘지 않은 잎은 떼주고. 자, 뿌리가 나왔어요. 자, 이거를, 음, 여기다가 꼭 눌러서 심어주는 것처럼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은 얘는 이쪽으로 꼭, 어, 눌러줬어요. 그리고, 어, 우리 친구들에게 가는 다육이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선생님 요거는 지금 사용하지 않고 선생님은 그냥 선생님한테 있는 걸로 우선 또, 또, 아이고. 다육이는 이 넬솔이라는 흙 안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친구들이 뿌리 이렇게 떼어내줘도 여기 이렇게만 심어도 충분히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아요. 자, 그래서 여기도 어떻게 이렇게 쑥 끼워 넣어주세요. 집게가 있으면 더 좋긴 해요. 음. 자, 보여요? 음. 조금 흙을 이사를 보낼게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하나 더. 이 친구들이 염자라는 다육이가 갔을 텐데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음. 자, 그리고 어떻게? 그냥 어, 끄지 마. 자, 보세요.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선생님이 쑥, 쑥 끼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자, 완성, 완성, 완성. 자, 이렇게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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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준 도토리.
도토리. 그리고 집도 있어요. 집 모양. 자, 집 모양 밑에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얘를 떼서 이렇게 화분 위에 붙여주기도 하고, 떼서 우리 오리는 어디다가 붙여줄까요? 음. 화분에 붙여줘도 되는데 선생님 그냥 음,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얘는 일주일 동안 이렇게 바닥에 눕혀서 굳고 나면 벽에 걸어서 장식을 할 수 있답니다. 선생님 가게에 손님이 오시면 이렇게 띵동띵동 소리가 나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어요.